왔어, 왔어.
예신인가봐.
오.
오.
빨리 잡아봐, 뭐라도. 오, 뭐야?
안녕하세요. 낚시왕 Chaji 채널의 Chaji입니다. 제가 낚시를 처음 배울 때 원투 낚시를 배웠는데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원투 낚시를 하러 오게 됐네요. 오늘 이제 도다리랑 붕장어를 잡으러 여기 동해까지 왔는데요. 여기는 다 아시는 이제 속초 아바이마을 바로 옆에 수로이고요. 바로 뒤편으로는 청호동 방파제가 있습니다. 여기 열심히 한번 오늘도 잡아보겠습니다. 동해 붕장어 도다리 원투 낚시에서 미끼, 지렁이 미끼 끼는 법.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빨 깨기만 합니다. 주둥이만 끼고 던지셔도 염장을 안 해도 이게 터지지 않고 잘 날아갑니다. 자, 이렇게만 껴주시면 돼요. 친다이? 아, 지금 텐션 잡아주고 있어요. 원투 낚시는 또 텐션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형님들? 그렇습니까? 오성씨 대답 안 해주십니까? 안 하십니까? 직무유기 아닙니까? 농담이고요. 지금 이렇게 천천히 감아서 최대한 텐션 유지하려고 지금 감아주고 있습니다. 아, 입질이 올랑가 말랑가 잘 안 오네요. 입질이 바로바로 와야 되는데. 와, 뭐야 이거. 이거 좀 무거워. 뭐 있을 것 같은데?
빨리 잡아봐,
빨리 잡아봐.
뭐라도. 오, 뭐야?
뭐야? 와, 야, 존나 무거워. 와, 와, 이거 뭐지? 왜 이렇게 무겁냐? 와, 와, 뭐야?
고기야?
뭐야 이거?
낚시 꽝 차지네.
충성. 스타네요, 스타. 아, 충성. 아, 스타가 나왔습니다. 스타. 아, 시원하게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원하네요. <laughs>
왔어, 왔어.
오씨, 왔어 왔어? 예신인가봐.
오, 두 번째.
오, 좋아. 본신 오면 바로 후킹.
로드를 들고 있어요. 그냥 찍어줘요?
나올라나? 조금 잘 나오게 한번 찍어. 전체가 나와야 돼. 야, 거기 너 연기 너무 오니까 일로 와. 우선 너 거기 냄새 다 배. 이쪽으로 와 그냥. 사람 없으니까.
아, 괜찮아요. 거기선 형이 역광이야.
괜찮아? 그리고 냄새 너무 벨까봐.
예.
본신 오면은 치자.
근데 저기 가로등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이쪽에 찍는 게 훨씬 나을걸?
캠인지 가로등인지.
이것도 다 나와?
네.
아이씨, 연기 어마어마하다.
근데 형 거 물고 있는 거 아니야?
있다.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오른쪽으로 나가야 돼, 오른쪽으로.
왔어. 우와, 왔어 왔어. <laughs> 붕장어 아나고? 붕장어 같아, 붕장어. 와. 오.
에이, 모나미.
아?
<laughs>
모나미?
형은 눈 부셔도 어쩔 수 없어.
왔어. 깔끔하네요.
안 하고 있으면 깨져. 왜? 어? 라인 바로 앞까지 섰어.
뭐야, 텐션 좀 줘봐. 가까이 왔나? 오, 입질이 왔었어 방금. 뭐야, 왔어?
히트.
<laughs> 히트라고?
뭐 같은데?
안 하고.
아나고야?
딱 안 하고.
루어대로 잡는 아나고 느낌 어때?
메가리 없는 우럭의 느낌?
<laughs> 힘없는 우럭이라고? 어우, 붕장어가 저항이 괜찮을 텐데.
오, 오, 바로 앞에 돼 있어. 오, 뭐야 얘.
어머, 힘 쓰나?
바로 앞에 나 근데 너무 멀리 던져놨다.
야, 왔네. 붕장어 왔네. 와.
감으면 안 돼, 감으면 안 돼, 감으면 안 돼, 감으면 안 돼, 감으면 안 돼.
오케이, 채비는 안 감겠지? 살짝 아, 근데 사이즈가 아쉽긴 하다. 그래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배들이 단체로 나가기 시작하네요. 지금 저 멀리 보이는 것도 다 배입니다. 이렇게 배가 나갈 때는 라인이 안 걸리게, 낚시 라인 안 걸리게 미리 회수를 해주셔야지, 예, 라인이 안 걸립니다. 혹시라도 저 배에 라인이 걸려버리면 낚시 로드, 낚싯대랑 낚시 장비들 다 바닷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